안녕하세요. 이캐시 코인 지금 긴급 대형 호재가 나와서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공개로 airdrop 이벤트가 지금 재단 쪽에서 나왔고요. Airdrop 이벤트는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무료로 이제 코인을 지급을 하는 겁니다. 한정된 수량으로 지급이 되고요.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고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암호화폐가 없더라도 특정 미션을 수행을 한 분들에게만 드리는 거예요. 1대 0.5 비율로 이캐시는 지금 지급이 되는데요. 100개를 보유하고 계시면은 50개를 이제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 50% 수익이 바로 발생될 수가 있는 이벤트라는 거죠. 제 채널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airdrop 받으시면은 채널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리고, 한정된 수량이라 500만 달러까지가 선착순으로 예치가 되면 종료가 된다고 하고요. 현재 400만 달러까지 예치가 됐다 합니다. 빨리 신청해야겠죠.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이캐시 코인 비공개 airdrop 이벤트고요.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하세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5601-4071 번호로 일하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은 영상 보신 분들 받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rdrop 이벤트는 참여자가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장점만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정해진 물량이 다 소진되면은 종료가 됩니다. 예치금이 500만 달러이기 때문에 다 차기 전에 신청을 하셔야지만 받아갈 수 있겠죠. 이캐시코인 단위가 작은 코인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보유자를 가지고 있어요. 500만 달러 예치가 다 차고 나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려도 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이번 airdrop 혜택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이번에 airdrop 받으시면은 수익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에 또 더 큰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